자, 이어서 다음 문제도 살펴봅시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해서 y는 코사인 x와 y는 코사인 이엑스로 또 x는 영, x는 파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당연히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지. 자, 어, 먼저 <clears throat> 삼각함수가 나왔으니까 이 정도로만 그려놓자. 자, 코사인하고 코사인 이엑스니까 주기만 절반 됐다 이런 소리지. 어쨌건 한 요 정도를 어, 한 요 정도를 최대, 이 정도를 최소로 잡아주시고, 자, 여기를 선생님은 그냥 파이라고 할 거야. 자, 그럼 이제 그려볼까? 자, 기, 그냥 코사인부터 그려보면은 얘는 여기서 이렇게 반주기 나오고 끝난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하셔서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나왔다. 자, 얘가 y는 코사인 x야. 자, 다음에 자, 코사인 이엑스는 주기만 절반 된 거니까 여기에 한 패턴이 다 나온다 생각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여기서 어, 요렇게 가셔서 이렇게 오셨다가, 자, 음, 이렇게 가시고 다음에 이렇게 가셨다가 이렇게 오셨다 해서 됐어. 자, 그럼 쟤네 둘과 어디? x는 영, x는 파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그럼 x는 영은 여기고 x는 영, 그 다음에 x는 파이, 그럼 여기지. 그러니까 지금 얘네 둘과 얘네 둘과 x는 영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 거니까 문제에서 요구한 넓이가 음, 요 부분 하고 요 부분을 두 개를 더해주세요 이런 소리지. 자, 보면 이름을 안 써놨네. 이 파란 애가 어, y는 코사인 이엑스야. 자, 처음에는 누가 위에 있었다? 그치. 그냥 코사인이 위에 있고 얘가 밑에 있다가 이 점을 통과하면 얘가 위로 올라왔으니 여기를 찾아서 나눠서 풀어줘야겠다. 대신 자, 교점을 찾으려면 당연히 어떻게? 둘을 연립하는 거야. 해서 코사인 x랑 코사인 누구를 연립하자? 이엑스. 자, 어떻게 해야 돼? 자, 이제는 슬슬 이런 것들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거 배각 공식 쪽에서 나왔던 거 얘기 기억나? 선생님이 한번 다시 적어줄 테니까 좀 빨리빨리 될 수 있게끔 어, 기억을 해놔. 자, 코사인 덧셈 정리를 생각해보면 코사인 이엑스라는 거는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야. 그지? 코코마 신신인데 각이 같은 거니까 정리가 이렇게 된다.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됐지. 어떻게? 자, 우리는 여기 필요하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또는 여기 필요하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넣을 수 있는데 우린 지금 코사인을 코사인끼리 만나게 하고 싶으니까 여기다 일 마이너스 코사인을 넣었다 생각하면 이 코사인 제곱 x 빼기 일이다 라고 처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바꿔보면 각이 통일이 됐으니 치환하면 코사인에 대한 이 차 방정식처럼 보고 풀 수 있다 이거지. 자, 얘가 얘랑 같으니까 너를 이렇게 넘겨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쓰면 이의 코사인 제곱 x 빼기 코사인 x 빼기 일은 영이다 라고 됐어. 자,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니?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하고 코사인 x 빼기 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맞아? 오, 헷갈려. 그지? 자, 는 빵이다. 자, 해서 코사인 x가 몇 또는 몇이면 된다? 그치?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또는 일이시면 된다. 자, 범위는 저기 있어. 영부터 파이까지. 자, 그럼 코사인 그래프가 여기 지금 그려져 있는 거야. 영부터 파이까지. 요 자식이잖아. 자, 얘를 그냥 보면서 해보자. 자, 코사인이 일이 되려면 당연히 얼마고, 그치? 시작 영이야. 그러니까 x는 영이다. 자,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려면 영인데, 그건 이분의, 이분의 일 되는 누구랑, 그치? 이분의 일 되는 어, 삼분의 파이랑 부호만 반대인 거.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아니, 부호만 반대가 아니라 미안. 삼분의 파이랑 요렇게 된 거니까 파이에서 빼서 삼분의 이 파이다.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돼. 자, 그럼 이제 다 찾았어. 당연히 얘는 영이 아니니 이 자식 둘의 교점 여기 있는 애가 삼분의 이 파이였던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영부터 삼분의 이 파이까지는 얘 빼기 얘 하시고 삼분의 이 파이부터 나머지 파이까지는 반대로 얘 빼기 얘로 적분을 해주시면 된다. 자, integral에 영부터 삼분의 이 파이까지는 자, 위에 있는 애가 이 친구였으니까 코사인 x에서 코사인 이엑스를 빼주신다 하시고 그 다음에 더하기에 이어서 삼분의 이 파이부터 남은 파이까지는 코사인 이엑스가 위에 계셨고 코사인 코사인 x가 아래에 계셨다 해서 더해주시면 되겠네. 자, 이제 내용은 끝났고 계산만 남은 거야. 자, 자 너를 적분하면 자, 코사인은 사인이 되고 <clears throat> 다음에 너도 역시 자, 사인이 되시는데 속미분 없앨 생각으로 이분의 일만 추가적으로 나오겠네. 영부터 삼분의 이 파이까지. 자, 더하기에 자, 이 식은 니네 보여? 이 식의 부호만 바꿔놓은 거지? 그러니까 얘 부호만 바꿔서 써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냥 얘가 부호 바뀌면 양수니까 이렇게 쓸게. 이분의 일에 sin 이엑스 빼기에 sin x 하시고 구간만 삼분의 이 파이부터 파이까지다. 자, 대입해서 계산해 봅시다. 자, 삼분의 이 파이 넣으니까 사인의 삼분의 이 파이 되시고 자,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사인의 삼분의 사 파이야. 여기 지금 이 있어. 자, 영 넣으면 사인 영은 다 영이니까 없어서 뺄 건 없고. 자, 이어서 이 친구. 자, 더하기에. 자, 사인 이 파이 얼마? 영. 사인 파이 얼마? 영. 그러니까 얘 넣으면 다 영이고 그러면 빼기 할 것만 남았네. 자, 얘가 들어가니까 이분의 일에 사인의 삼분의 사 파이. 자, 얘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사인의 삼분의 이 파이야. 자, 똑같은 애들 정리 좀 해보자. 자, 얘 마이너스 니랑 니랑 똑같게 생겼으니 얘 두 배 될 거고, 플러스 니랑 니랑 똑같으니 얘네 둘 다 두 배 된 채로 쓰면 똑같다 이거지? 얘랑 얘가 똑같은 거야, 지금 보니까. 그러면 이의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빼기 두 배 했으니까 그냥 사인의 삼분의 사 파이야. 자, 근데 이 각이랑 이 각이 지금 있잖아. 어, 각이 아니라 이 값이. 그지? 이 값이 부호만 다르고 똑같은 거지. 왜냐면 사인이 한 주기 이 파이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얘는 삼분의 이만큼 더했다는 거고 삼분의 이만큼 진행된 거고 얘는 여기 이 파이에서 삼분의 이만큼 뺀 거잖아. 그치? 그렇다면 그 값이랑 여기 있는 그 값이 부호만 다르고 크기는 똑같으니 네가 양수니까 그냥 네가 지금 뭐라고? 그치? 네가 마이너스의 사인 삼분의 이 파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니까 더하기 일 된다 이렇게 보면 되지. 그러니까 결론 삼 사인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고 삼분의 이 파이는 얼마야? 삼분의 이 파이. 그지? 어, 이분의 루트 삼 해서 이분의 이분의 삼 루트 삼 이렇게 계산되면서 끝나겠네.